이천이십오 년 새로운 달 유월 성령의 달을 시작했습니다. 또한 나라를 생각하며 호국보훈의 달로 지키는 유월 첫 번째 주일, 오늘 월삭 새벽기도 이후에 일부 예배 이후 이부 예배로 이 자리에 함께 하신 우리 모든 노원의 권속들 위해 하나님의 은혜와 그리고 사랑, 성령 충만함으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 충성하며 열심을 다할 때 가정마다 직장마다 일터와 사명의 자리 위에 하나님이 주시는 은총과 축복으로 가득하시기를 먼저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여호와를 거역하지 말라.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오늘 민수기 십사 장 사 절에서 십이 절 말씀을 중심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 언제나 시험이 많은 이 땅에서 믿음과 그리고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 그 신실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스라엘 백성은 오늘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을 바라보고 한 일이 있어요. 그 땅을 정탐하자. 우리로 말하면 사전 답사하자. 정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땅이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이며 정말 우리에게 복된 땅인지 우리가 각 지파별로 한 명씩 대표를 뽑아서 한번 정탐을 해보자. 성경은 일에 대하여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에 대해 왜 불신을 하고 정탐꾼을 보내 정보를 얻으려고 하느냐. 믿음의 눈을 가지고 주님께 의지하여 순종함으로 가면 되지. 그걸 또 가서 정탐하고 조사하고 파악하고 사전답사하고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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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인지 가나안 복지인지를 꼭 그렇게 했어야 하느냐, 그런 해석도 있어요. 그러나 일단 이스라엘 지파 각 지파별 한 명씩 대표로 열두 지파가 한 명씩 열두 지파의 열두 명이 정탐을 갑니다. 그런데 그 정탐을 하고 돌아온 지파별 대표자들의 보고를 듣고 이스라엘 백성 전체에게 큰 소동이 일어났어요. 그 소동은 두려움과 불신이에요. 두려움과 불신이에요. 지금까지 출애굽하여 이 땅까지 오기까지 많은 하나님의 도우심과 이적과 기적과 사랑과 능력과 초자연적인 그 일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정탐꾼들의 보고를 들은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큰 낙심에 빠졌어요. 정확히 말하면 두려움과 불신이에요.
과연 이 땅에 하나님 우리 주신 땅인가? 기쁜 감사와 벅찬 감격이 아니라 그 땅을 정탐한 열두 명 중 열 명의, 열 명의 정탐꾼과 그 내용과 다른 두 명의 정탐꾼의 갈라진 다른 이 보고를 통해 이스라엘 전체 회중들이 웅성웅성하며 심에 들며 절망 가운데 상당한 어려움에 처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와 아론 지도자를 원망하며 불평하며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이러한 모습은 우리에게도 익숙한 모습 아닙니까? 우리가 믿음 생활을 참 잘하다가요, 어려운 상황에 딱 처하게 되면은 하나님의 약속과 그 사랑을 금방 잊어버리고 불평과 원망에 거기에 사로잡혀 똑같이 불평하고 원망을 쏟아내며 하나님 곁을 멀리 떠나요. 이것은 사탄이 주는 시험이에요. 사탄 마귀가 주는 시험이에요. 사탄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가로막고 늘 방해해요. 성경은 이 사탄을, 사탄을 공중권세 잡은 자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에베소서 이 장 이 절 삼 절에 그때에 너희는 그 가운데 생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영적 세계에 이 공중권세 잡은 사탄이 우리를 마구 흔들어요. 낙심, 불안, 두려움, 근심, 걱정, 원망, 불평, 그리고 어떤 일들에 대하여 자꾸만 의기소침하게 하고 주저앉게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공중권세 잡은 이 사탄이, 이 사탄이 이 세상을 이렇게 부릴 때에 우리 성도의 삶은 솔직한 얘기로 고되고요, 지치고요, 끝없는 시험의 연속이에요. 그러나 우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신앙인들이 신앙과 믿음을 지키고 믿음대로 살아가며 그리고 영적인 순결을 지켜가며 나갈 때에 우리 하나님은 변함없이 우리를 도우시고 붙잡아 주시고 굳건한 믿음으로 역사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유월은 성령의 달이에요. 여러분, 성령의 권능을 받으니까 초대교회 많은 성도들이 갑작스럽게 성령의 이 폭발, 능력, 두나미스, 다이나마이트 같은 능력을 가지고 오대양 육대주 전 세계 복음을 전하게 되지 않았습니까?
성령님이 함께 하시면 우리의 삶 속에 능력과 권능이 생기고 그리고 힘이 되어 우리 또한 성령님의 역사하심을 따라 살아가게 됩니다. 그럴 때 공중권세 잡은 자의 시험과 유혹과 또 시련과 역경을 성령의 능력으로 거뜬히 이겨내며 승리할 수 있습니다. 오늘 그 답을 본문의 말씀을 통해 함께 찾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자, 먼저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은 딱 두 지파의 두 대표 여호수아와 갈렙의 보고를 통해 비관적이고 부정적이고 아주 절망적인 이 보고와는 반대로 두 사람의 이야기를 들었지만 들리지 않았어요. 열 사람의 정탐꾼들의 이 부정적 보고, 그 보고에 그만 긍정적 보고가 다 귀에 닫혔어요. 자, 열두 명이 갔는데 열 명이 바라봤어요. 야, 과연 이 땅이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정말 귀한 땅일까? 가봤습니다. 샅샅이 조사했어요. 그랬더니요, 이 가나안 땅은 우리가 살았던 애굽과 그 땅과는 좀 달라요. 왜 그렇죠? 모든 게 다, 죄송해요, 영어를 써서 투 엑스 라지, 쓰리 엑스 라지. 잘 이해를 못하는데, 제가 오늘 일부 말씀을 전하고 요 앞에 차를 대고 오는데 요 옆에 계란집이 있더라고요. 근데 계란 크기가 지금도 가늠이 안 돼요. 왕란, 특란, 대란, 중란. 아니, 도대체 계란 크기가 어떻게 크길래 왕란, 특란, 대란, 중란. 혹시 그 세 가지를 다 구분해서 사실 수 있는 분? <laughs> 예. 저거 뭘까? 한번 내 가서 사장님, 왕란은 뭐고 대란은 뭐고 특란은 뭐고 중란은 어떻게 생긴 겁니까? 예. 이 가나안 땅의 모든 포도송이 열매와 모든 그 자손들이 왕란, 특란, 대란 이런 것처럼 등치가 만만치 않아요. 그러니 이것을 재배하고 부리고 경작하고 함께하는 모든 사람들의 그 규모나 이 씀씀이와 그 권세가 지금 이 종살이에서 탈출해서 광야에 있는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니, 와, 우리는 너무나 부족하구나. 상대가 안 되겠구나. 차마 이 보고를 드리게 될 때에 괜히 여기 와서 우리가 몰살당하지 않을까? 그러면서 열 명은 똑같은 보고를 했어요. 하지 맙시다. 가지 맙시다. 다시 애굽으로 돌아갑시다. 민수기 십사 장 이 절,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며 온 회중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죽었거나 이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여러분, 힘들고 어려우면은 늘 과거가 좋았다 그래요. 현재는 늘 어려워요. 과거는 좋은 시절이 있어갖고 기억이 나면 그땐 참 좋았다. 현실은 늘 녹록하고 고달프고 힘들어요. 그러다 보니까 오늘 삼 절 사 절 말씀 보시면 아론과 이 모세, 모세와 아론이 아닌 새로운 지도자를 지휘관을 세워 애굽으로 유턴합시다. 돌아갑시다. 민수기 십사 장 삼 절 사 절 어찌하여 여호와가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칼에 쓰러지게 하려 하는가? 우리 처자가 사로잡히리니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낫지 아니하랴. 이에 서로 말하되 우리가 한 지휘관을 세우고 애굽으로 돌아가자 하매. 여러분, 출애굽 과정 속에 이 경로 속에 지휘관은 누구예요? 모세 아닙니다. 아론 아니에요. 하나님이에요. 이때 뭐 왕이 있습니까? 누가 있어요? 단지 지도자로 모세가 하나님의 이 정권을 받은 일꾼일 뿐이지 진짜 왕은 여호와 하나님이에요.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여기까지 왔는데 정탐꾼의 이야기 열 사람 얘기를 듣고 그 많은 장정만 육십만이 넘는 사람들이 갑자기 술렁술렁하며 막 어수선해지며 요동을 치며 내린 결론이 새로운 지휘관을 뽑아서 우리가 그래도 익숙한 애굽으로 가서 다시 살자, 이겁니다. 이것을 봤을 때 믿음이 없는 정탐꾼들의 말 한마디가 그 공동체와 백성들의 삶에 얼마나 치명적인 영향, 절망을 주는지 몰라요. 여러분, 우리 성도들 사이에도 관계성 안에, 지체들 간에 믿음의 말, 축복의 말, 긍정의 말, 격려하는 말, 사랑하는 말, 위로하는 말, 좋은 말을 많이 해야 돼요. 예. 왜 그렇죠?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입술의 권세와 함께 선포한 대로 그 권세를 주셨어요. 민수기 십사 장 이십팔 절에 중간 이후에 보시면 너희 말이 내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행하리라. 예. 여러분, 우리의 이 입조심, 입의 권세, 혀의 권세에 생사가 달려있어요. 이 두 사람의 이 말에, 여호수아의 갈렙의 이 긍정적 보고에 대해 다른 열 사람의 이 정탐꾼 보고를 듣고 다 묵살해버렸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 일하실 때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권세, 입술의 권세를 통해 기도하게 하십니다. 어떤 분이 기도는 언제나 미래형이라 그래요.
이 모든 기도 제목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현재 이렇게 기도하지만 우리가 기도하는 마음의 이 기도 제목은 장차 미래에 이루어진 것을 확신 가운데 믿음으로 또한 마음에 정하여서 미래형을 앞으로 당겨서 현재 기도하는 것이 바로 기도라 그래요. 아유, 기도해 보니까 응답이 될까? 해봐도 안 되는구나. 이건 아니에요. 하나님, 응답되고 이루어지고 또한 결실을 맺고 하나님 하실 줄 믿습니다. 저는 그래서 미래의 응답을 생각하며 현재 지금 기도합니다. 우리의 기도는 언제나 미래에 응답된 것을 확신 가운데 지금 이 현재에서 기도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것입니다. 여호수아 갈렙은 달랐어요. 모세와 아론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응을 보고 당황하여 엎드릴 때에 여호수아 갈렙이 한 일이 있어요. 옷을 찢으며 절규하며 외쳤습니다. 여러분, 옷을 찢고 절규하며 외친다는 게 뭐예요? 이 답답한 마음을 상대방의 백성들이 몰라주자 이 절규하는 모습으로 옷을 찢으며 간절히 호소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민수기 십사 장 칠 절 팔 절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약속한 땅이에요. 약속을 보증으로 해주시고 약속을 함께 하신 그 땅이에요. 오늘 본문의 핵심 요절이죠. 구 절입니다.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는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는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는 말라 하나. 여러분, 여기 번역이 좀 달라요. 구 절 말씀에 그들은 우리의 밥이라 그랬어요. 옛날에는 밥이라. 예. 근데 새롭게 번역된 개역개정에서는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예. 아니, 이건 뭡니까? 아, 이거는 새 먹입니다. 이건 뭡니까? 예, 동물의 먹입니다. 이건 뭡니까? 곤충의 먹입니다. 이거와 새들의 밥입니다. 곤충의 밥입니다. 동물의 밥입니다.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가만히 한 주간 고민해 봤어요. 먹이와 밥은 뭐가 다를까? 여러분, 먹이는 정확한 그 먹이를 먹는 존재가 있어요.
이것은 먹이 스스로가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이 먹이를 먹는 것 때문에, 그 사람 때문에, 또는 피조물, 동물, 짐승, 곤충 등등 그것 때문에 이 먹이가 존재해요. 그러다 보니까 밥은 먹을 수도 있고 안 먹을 수도 있지만 이 먹이는 그 생물 개체에 종속되어 있는 존재예요. 그들은 우리의 밥이라. 많이 먹으면 살만 쪄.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종속되어 있는 바로 이 먹이를 취할 수 있는 주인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여호수아와 갈렙이 그들은 우리의 밥이라가 아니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우리가 주인이다. 우리가 이 땅의 주인이다. 두려워하지 말고 겁내지 말고 이 땅을 취하자. 이렇게 외쳤습니다. 바로 믿음의 용기입니다. 여러분, 유월은 성령의 달이에요. 성령님은 우리에게 믿음의 믿음을 더해주세요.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 앞에 모든 제자들, 사도들이 다 도망갔어요. 부활 사건 속에서도 기적기적 나와서 부활이 맞나? 엠마오 도상에서, 또 안식 후 첫날 그 동굴 앞에서 제자들이 반신반의하며 아무것도 몰랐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마가의 다락방에 함께 하시고 성령을 오순절날 부어주시자 그들이 바뀌었어요. 성경은 이 성령의 권능, 이 힘을, 능력을 두나미스, 원어 다이너마이트, 폭발할 어떤 힘으로 해석을 해서 초대교회 사도들과 제자들이 매가리도 없고 그냥 쪼잔하게 이러고 있고 그냥 뭐 아무 힘도 없고 연약한 존재였으나 그들에게 성령의 권능이 임하자 그들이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 전국 세계 곳곳에 복음을 들고 두나미스, 능력을 가지고 복음을 전파하며 하나님의 일을 감당했어요. 칼이 찔러도 창이 찔러도 화형을 시켜도 돌을 맞아도 목매달아도 수장을 시켜도 환난과 핍박과 어려움을 이겨내고 복음을 전했어요. 왜 그랬죠? 믿는 자에게는 모든 세계가 다 먹이에요. 밥이에요. 불가능이 없고 후회가 없습니다. 패배가 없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이 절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여러분, 믿음의 이 기도는 다 미래형이에요. 근데 그 미래형을 앞으로 당겨서 기도하고 바라고 우리가 주님께 부르짖는 것은 현재형이에요. 그러니까 믿음의 응답을 미래의 것을 앞으로 당겨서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하는 삶, 그 사람에게 바로 성령의 능력으로 임하셨고 꿈과 비전을 통해 하나님의 일을 감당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이 있는 자는 전진과 승리뿐입니다. 여호수아 일 장 구 절에 말씀합니다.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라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일 년의 절반을 지나오며 수고 많이 하셨어요. 많이 힘드셨죠. 지치고 상하고 어렵고 힘들 때에 우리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니, 언제나 내가 너와 함께하니 놀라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두렵거나 놀랍고 힘들고 어려운 일 속에 처해 있습니까? 주님 앞에 나와 믿음을 가지고 주님께 엎드리며 주님의 말씀을 굳건하게 붙잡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의 신앙의 삶은 언제나 긍정이에요. 안 된다, 못한다, 잘못됐다, 힘들다, 이게 아니라 할 수 있다, 해보자, 하면 된다, 그리고 기도하자, 응답해 주신다. 열심으로 이 믿음을 가지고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일 년의 절반의 반환점 성령의 달에 성령의 임재와 능력 가운데 승리의 길로, 응답의 길로, 결실의 길로 나가시는 우리 모든 믿음의 일꾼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시면은 십이 절에 심판이 있으리라 말씀해요. 불순종의 이 자녀들에게 우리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진노하심으로 전염병을 내려 멸망시키고 새로운 백성으로 나라를 세울 거다 말씀했어요. 십이 절 말씀이에요. 오늘 함께 읽은 본문의 십이 절 마지막 절 말씀에 그 말씀이 있어요. 여러분 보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와 아론을 돌로 쳐서 죽이려고 하고, 그리고 백성들은 다 사분오열돼서 다 도망가려고 하고 이럴 때에 하나님의 심판까지 임했어요. 이때 모세가 한 행동이 있습니다. 모세가 어떤 행동을 했죠? 민수기 십사 장 십오 절 십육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제 주께서 이 백성을 하나같이 죽이시면 주의 명성을 들은 여러 나라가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가 이 백성에게 주기로 맹세한 땅에 인도할 능력이 없었으므로 광야에서 죽었다 하리이다. 아멘. 이 말씀을 조금 이렇게 좀 각색해 보면은, 성경은 각색하면 안 되지만, 하나님 저에게 이런 응답으로 제게 주시면 하나님 손해예요. 하나님 영광 가리는 거예요. 아니 뭐 저는 괜찮아요. 그렇지만 너가 믿는 하나님이 그 정도밖에 안 되느냐 하고 믿지 않는 사람이 하나님 욕하면 어떻게 해요? 그래서 많은 믿음의 선배님들이 이건 뭐 협박 기도야. 이건 절박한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께 떼를 쓰는구나. 하나님 앞에 어? 협박하는 거야. 근데 사실 우리의 기도의 절반 이상이 하나님께 일러 바치는 기도라니까요.
여러분, 기도합시다 그러면 뭘 갖고 기도해야 되나? 어떻게 기도해야 되나? 자기의 삶을 하나님께 다 고하는 거예요. 내가 지금 겪고 있는 어려움, 내가 지금 받고 있는 상처, 힘든 거, 내가 갖고 있는 여러 가지 인생의 곤고함을 하나님이 다 아실 거예요. 맞죠? 이게 아니라 하나님께 다 일러 바치는 거예요. 하나님, 저 이런 것 때문에 너무 힘들어요. 도와주세요. 하나님, 제가 너무나 아파요. 이 아픔에서 해방되게 해주시고 치료해 주세요. 하나님, 저는 지난 주간 살며 이런 것 때문에 힘들었는데 하나님 아시기나 해요? 이런 기도를 통해 하나님과 긴밀한 관계를 맺는 거예요. 그런데 이 기도에는, 모세의 이 기도에는 만약에 이렇게 해서 정탐꾼들의 이야기에 십 대 일로 해서 만약에 포기하고 돌아가게 되고 하나님이 다 전멸시키면 이방 사람들이 거봐라, 나갈 때 좋게 나가더니만 결국에는 중간에서 다 멸절시키고 하나님의 능력이 그거밖에 안 되느냐? 도리어 주님의 이름의 가치와 주님의 이름의 그 브랜드와 주님의 그 이름의 자존심이 다 땅에 떨어질 텐데 그건 안 됩니다. 그건 제가 못 봅니다, 주님 하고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자비하심에 매달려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사해 주실 것을 기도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믿음의 삶은 늘 시험의 연속이에요. 이럴 때마다 우리는 말씀을 붙잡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특별히 이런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이 나를 붙잡고 계시구나. 이런 고난과 역경과 시련 속에서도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이 믿음을 가지고 끝까지 주님께 소망을 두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자, 그 사람이, 그 종이, 그 백성이, 그 사명자가 승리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말씀에 구절 말씀 한 번 더요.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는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 붙잡고 성령의 달, 일 년의 절반을 향해 나가는 우리의 모든 삶이 신앙의 경주가 주님과 함께하며 힘들고 어려운 때를 지나고 있습니까? 말씀 의지하고 붙잡고 시련의 때일수록 하나님께 엎드려 기도함으로 하나님 주시는 성령의 능력으로 충만한 성령의 달, 그리고 나라와 민족과 교회를 위해 힘있게 기도할 수 있는 모든 기도의 사명자로 쓰임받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도 기도하겠습니다. 모세처럼 절박한 기도, 그러나 절대 믿음의 기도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의 가치가 손상되는 일이 없도록 우리가 말씀에 순종하며 또 말씀을 따라 살겠습니다 기도하며 엎드렸던 모세처럼 오늘도 성령의 달, 성령의 능력과 임재로 우리 교회가 부흥하며 성장하고 맡은 사명, 반환점을 도는 이때에 힘있게 감당할 수 있게 해달라고 주여 하며 예수님의 믿음을 다해 일, 이 분 기도합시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이 세상의 모든 것은 우리의 먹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두렵고 떨림과 어려움이 있을 때에 우리가 성령님을 의지하지 못하고 인간적 수단과 방법과 세상의 가치 기준에 매몰되어 하나님을 잊은 적이 많이 있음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세상을 살아갈 때에 때때로 믿음의 시련과 어려움이 있습니다. 아버지, 사탄 마귀는 우리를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떨어지게 하오나 우리는 말씀을 의지하고 믿음 가운데 순종하며 이 어려운 때를 승리하며 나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함께하여 주셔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믿음의 역사 가운데 하나님을 전적으로 순종하며 어렵고 힘들 때일수록 미래의 그 응답의 결과를 현재에 가져와서 기도할 수 있는 아버지, 아버지 기도하는 사명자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 주옵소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언제나 우리에게 시련과 위기와 어려움을 주는 세상살이지만 공중권세 잡은 자의 공격이 있지만 오늘 모세처럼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게 하시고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하나님의 뜻이라면 믿음의 비전을 가지고 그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 모든 노원교회 유월 성령의 달, 그리고 맡은 사명을 통해 다른 박질할 수 있는 모든 믿음의 사람들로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